안녕하십니까. 이은복목사와 함께하는 레위기 산책입니다. 레위기의 총 주제는 19장 2절 너희는 거룩하라 입니다. 레위기를 산책하면서 우리 공동체가 더 거룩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레위기 17장의 퀴즈를 살펴보겠습니다. 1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짐승을 잡을 때 이곳에서 잡으라 하셨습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정답, 회막문 앞, 즉 성전뜰을 말씀합니다. 2번 가로넣기 문제죠. 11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피, 피, 죄입니다. 3번, 짐승이나 새를 잡을 때 흘린 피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합니까? 정답, 흙으로 덮어야 합니다. 잘 맞추셨습니까? 오늘은 레위기 18장을 묵상하겠습니다. 레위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10장까지는 제사법과 제사장에 관한 규례를 설명합니다. 11장부터 17장까지는 의식적 정결법을 설명하고 18장부터 마지막까지는 도덕적 성결법을 설명합니다. 본문 18장은 도덕적 성결법을 설명하는 첫 번째 시간인데 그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1절부터 18절은 근친 상간을 금지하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거주하던 애굽 땅의 규례나 또는 앞으로 거주하게 될 가나안 땅의 규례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를 때 그들이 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근친상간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어미나 계모, 친자매, 이복자매, 손녀와 외손녀, 계모의 딸, 고모, 이모, 숙모, 며느리, 그리고 형제의 아내, 그리고 한 여인과 또 그녀의 딸과 친손녀, 외손녀와 함께 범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19절부터 23절까지는 잘못된 성교를 금하고 계십니다.
월경을 하는 경우와 그리고 간음, 동성애, 그리고 짐승과의 수간을 하나님은 절대로 금하셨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태워 제사하는 몰렉 숭배를 금지하셨습니다. 24절로 30절은 가나안 족속이 악을 행하여 가나안 땅에서 쫓겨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악을 행하면 하나님 앞에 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방인의 규례를 좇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라면서 18장 말씀이 끝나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18장을 묵상하며 깨달은 한 가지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8장부터는 도덕적 성결법을 말씀하시는데 그 성결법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은 3절에서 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애굽의 풍속이나 가나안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도덕적 성결 규례는 성적 순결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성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성을 잘못 사용하면 아름다운 선물이 죄를 짓는 수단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주신 아름다운 선물인 이 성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부 안에서 잘 관리를 해야 합니다. 잠언 5장에 보면 부부의 성에 대하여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잠언 5장 15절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16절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17절 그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18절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리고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주신 아름다운 성, 이 선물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부부 사이에 서로 더 아름다운 관계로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실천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부간에 서로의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